뭐 별거 없네요. 통으로 익히는 거. 보이십니까? 보이십니까? 이 완벽하게 익힌 고기. 구독, 좋아요 부탁해요. 오늘은 정말 특별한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. 이게 고기가 소고기 미국산입니다. 5kg를 제가 이제 야외 캠핑장에서 이거를 통째로 익혀보려고 합니다. 이게 크기가 제 얼굴만 합니다. 정말로 통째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이제 겉면을 시어링하고 속을 익히는데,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불로 안을 익힌 다음에 겉을 시어링하는 리버스 시어링이라는 기술을 써야 됩니다. 사실 이런 큰 덩어리는 여기다가 소금 간을 아무리 해봤자 안에 배지가 않아요. 이제 좀 다른 방법을 사용해서 해볼게요. 이 조리용 주사기를 사용합니다. 프랑스에서 친구가 사왔습니다. 주사기 끝을 보면 옆쪽으로 구멍이 나 있어요. 그래서 고기 안에다가 올리브유랑 소금을 해서 채운 다음에 한번 구워 볼게요. 올리브유를 넉넉하게 할게요. 소금도 넉넉하게 넣을게요. 그 다음에 잘 섞어 주신 다음에 주사기 안에다가 해서 고기 안쪽까지 깊숙이 넣어서 안에 조금씩 나눠서 채워주는 겁니다.
원래 이렇게 많이 해?
원래 큰 덩어리는,
와, 이건 진짜 신기하다.
그래서 원래 마리네이드는 큰 덩어리는 이렇게 안에 넣어주어서 하면 안에까지 간이 잘 뱄니다. 준비가 됐으면 80도에서 100도 사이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익힌 다음에 그 다음에 센 불로 겉면을 시어를 할게요. 이 채로 바로 여기 넣을게요, 고기를. 센 불에 하면 웰던으로 들어가는 부위가 되게 많아져요. 그래서 이 상태로 한 10분마다 뒤집어 주면서 약불로 해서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 안을 익힌 다음에, 다 익힌 다음에 겉면을 센 불로 시어링을 해서 익혀 볼게요. 15분 정도가 지났는데 고기를 한번 뒤집을게요.
집게가 있으면 집게를 쓰세요. 또 이 상태로 15분간 익힌 다음에 그 다음 옆으로 이제 옆면을 또 뒤집을게요.
A few moments later.
10분이 지났으니까 고기 한 번 더 뒤집겠습니다. 오.
젓가락이라도 하나 쓸래?
또 시간이 지나면 한 번 더 뒤집겠습니다. 옆으로 세워서 구울게요. 아, 개맛있겠다. 이제 보면 이제 색이 점점 진하게 나고 있고, 만져보면 많이 익어가고 있습니다, 고기가.
이 상태에서 얼마나 더 해야 되죠?
1시간? 1시간 정도는 더 익혀야 될 것 같아요. 하다가 고기가 너무 열을 받으면 이렇게 좀 식혀줘야 됩니다, 고기 자체를. 이렇게 하면 너무 센 불에 계속 노출이 되면 웰던으로 익는 부분이 너무 많아져가지고, 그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는 고기가 너무 뜨거우면 만졌을 때 좀 체온보다 많이 뜨거울 정도면 식을 수 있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서 지금으로선 고기가 되게 잘 익어가고 있어요. 떡심 때문에 지금 고기가 많이 흔들려가지고 이거를 제거를 할게요. 이런 떡심이라고 하죠. 얘네 같은 경우는 기름기가 안에 없어가지고 열 전도가 되게 느린 편입니다. 그래가지고 얘네가 고기 사이에 박혀 있으면 얘네가 열 전도를 늦춰요. 그렇기 때문에 조리 시간이 더 길어지죠. 그리고 얘네 같은 경우는 열에 더 노출이 잘 돼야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얘는 따로 빼가지고 익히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이제 안 흔들리네. 그치? 고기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좀 뜨거워가지고 장갑을 끼고 만질게요. 지금 만져보면 한 앞으로 30분 정도만 더 익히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어마어마하죠, 진짜.
한 번만 다시 보여.
어마어마하죠, 통고기.
1 hour later.
자, 2시간 반 동안 익힌 고기입니다. 보면 이제 전체적으로 색이 되게 골고루 잘 났어요. 야, 이걸로 구독과 지금 썸네일 각?
자랑 좀 해줘.
구독과 좋아요. 그래서 이제 레스팅을 할 건데, 안에가 지금 만져보면 다 익었어요. 이제 은박지로 감싸서 레스팅을 할 거예요.
은박지로 고기를 감싸서 레스팅을 한 30분 40분 정도 해야 되는데, 이렇게 은박지로 감싸면 이런 열 손실이 적어가지고 오랫동안 레스팅할 때 겉면이 너무 식어버리는 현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. 고기를 레스팅한 동안 조개와 새우 그리고 대왕 아스파라거스까지 해서 레스팅한 동안 구워서 같이 먹을 수 있도록 준비를 해보겠습니다. 얘도 이제 보면 보이십니까? 버터를.
이거 조심해. 하면 떨어져.